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밀키스는 1989년 4월부터 한국에서 판매된 청량음료로 기본적인 탄산음료의 재료에 우유를 첨가한 제품입니다. 얼마 전에 해외 커뮤니티에 "오늘 처음으로 밀키스를 마신 후에 내 삶은 좋은 쪽으로 많이 달라졌어라는 내용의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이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올라온 글과 사진을 본 해외 네티즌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술을 첨가해서 칵테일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오, 좋은 생각인 것 같네. 뭔가 특별하게 추천하는 게 있을까? 럼은 어때? 보드카 칵테일이 좋을 것 같은데. 완전 한국인이 된 기분을 느끼고 싶다면 소주 칵테일을 마셔봐. 소주 칵테일을 마시고 끔찍한 숙취를 느끼고 싶은 거야? 막걸리가 너에게 더 맞을 거야. 그러니까 숙취를 원한다면 말이야. 미국 특히 LA에서는 밀키스가 코스트코에 입점했어. 판을 완전히 바꿔놨지. 맛은 크림소다와 야쿠르트 사이에 어디쯤인 것 같아. 정말 맛있어. 나는 런던인데 밀키스 파는 곳을 한 곳밖에 몰라. 런던에 있는 모든 중국인 상점에서 밀키스를 팔고 있어. 나도 밀키스를 한번 먹어보고 찐팬이 되었어. 이건 다수가 동의할 의견은 아닐 수 있는데 난 밀키스를 안 좋아해. 난 한국 마트에 가면 봉봉이나 아침 햇살을 사 먹지. 나도 밀키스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 내 입맛에는 갈아 만든 배야. 아침 햇살은 먹어본 적 없지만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 우리 동네 한국마트에 있는지 봐야겠어. 나도 갈아 만든 배를 먹어본 적 없는데 보기엔 맛있어 보이네. 다음에 사와야겠어. 밀키스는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있어. 끔찍한 이름이야. 그렇지? 훌륭한 크림 소다 대용품이야. 하지만 이상한 음료 이름으로 따지면 포카리 스웨트를 이길 수 있는 게 없어. 밀키스는 정말 상큼한 음료야. 러시아에 있는 우리 동네 가게에서 본 적 있어. 이 음료 자체에 대해서는 별 기억이 없는데 딱 한 번 산 것 같아. 맞아, 이거 정말 맛있어. 네가 밀키스를 좋아한다니 좋네. 밀키스는 작년에 파키스탄에서도 런칭했어. 흥미롭네. 어쩌면 전 세계에 퍼질 수도 있겠어. 밀키스는 오래전에 내가 처음으로 마셨던 한국 음료였어. 완전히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고 싶었고 실망하지 않았지. 지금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료수야. 밀키스는 딸기 맛이 특히 일품이야. Oh my god, 딸기 맛도 있었어? 그거 당장 찾아봐야겠어. 밀키스에 소주를 섞은 다음 슬러시가 될 때까지 얼려봐. 그래. 밀키스와 사랑에 빠지지 않기는 힘들지. 난 소다맛 아이스크림도 좋아하고 아침 햇살도 좋아해. 난 직장에 들어가면 해변에서 이걸 마시면서 축하할 거야. 그날을 기다리고 있어.
한국에 있었을 때나 미국의 아시안마트에 갔을 때 이걸 많이 마셨어. 사람들이 내게 뭘 마시냐고 물을 때마다 내가 설명해주면 그들은 그걸 혐오스럽게 쳐다봐. 정말 먹어봐야 한다고. 이건 판을 완전히 바꾼다니까? 나는 얼마 전에 밀키스를 얼려서 아이스크림을 만들었어. 내 삶은 더 풍요로워졌지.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